다수 발견.
눈 조심해.
아, thank you.
눈 가려라. 스크르. 조심해.
아, 진짜 삥. 얘네 나한테만.
재장전 중.
아, 뜨거워.
벽 올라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뭘 어렵겠는데?
아니, 아니, 아니.
항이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오. <laughs>
햄버기 햄버거 햄버거기
간다.
에이팜 고고고. <laughs>
좋아, 가자. 조심하라고. 설치 완료.
오이.
눈을 가려주지.
벽 생성.
바다.
햄버기 햄버거 햄버거지.
시야를 훔치겠어.
눈
햄버기 오네.
오메 오메.
이쪽. 전기 충격. 궁극기 간다.
Nice.
여기까지다.
나이스.
눈 조심해. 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우. Nice.
오이.
궁극기 준비 완료.
클러치 10만원.
30초 남았습니다.
부담 주기. <laughs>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나 레이나 믿어. 레이나 할 수 있을 거라고 좀 믿고 있긴 해. 아, 까비 까비. 망라 에이스 보여드림. 에이스 절마. 어.
눈을 가려주지.
에이씨, 10,000원.
먼저가.
시야를 훔쳐주지.
만 안 있으면 할만했어.
장난 끝이야.
먼저 가줄래요, 제발.
죽었어.
먼저 가. You go first.
와, double kill.
끝나지 않았어. 아.
30초 재장전 중.
허. 깜짝이야.
준비 완료. 여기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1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팀 에이스.
까비.
45인데. 망라 에이스 보여드리고 감.
오케이.
에이, 진짜, 제트. 좀만 때렸으면 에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우.
어, 깜짝이야!
준비 완료. 똑똑해봐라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저 팀 닉스는 사이크인가? 고마워.
항이요.
넵. 아, 딱, 딱, 딱. 넵.
치료해줘. 치료가 필요해. 치료해줘. 치료가 필요해. 중앙에 적들 발견. 명중. 끝이다. 치유해줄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장전 중. 치료해줘. 아니. 수비팀 승리.
GG.
수고하셨습니다.
덤빌 생각하지 마라. 미안해.
저쪽에 김치찌개 있다.
뭐, 김치찌개다.
<laughs>
스파이크 돌격.
내가 원조 국밥.
움직이자. 가자 가자.
1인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Flashbang.
팀 A.
살려줘요.
이 길이야.
로이키 텐카이.
제압 완료. 간다. 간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우, 깜짝.
I going first, guys. Flashbang.
시작이다. 지름길이다.
아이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
스파이크 설치. 다음.
아.
떼기님 살려주면은 개추.
가자 가자. 충전이 필요해. 충전이 필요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이. 클러치? 에이스 클러치?
궁극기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살려주면 개추. 제발!
벽을 세웠어. 네
어, 잠깐만, 틀렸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진짜! <laughs>
이 순간만을 기다렸어. 매치 포인트. 움직이자.
이블라 에이스시 얼마?
간다. 가자 가자.
칼바 칼바. TP TP.
받아라.
나이스 시켜.
오,
공격팀 승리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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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안녕하세요.
뭐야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제트라고 해요.
조졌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레이나 1, 2, 3입니다.
정신병자 걸렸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제트 레이나랑 듀오예요.
그러니까 왜 그렇게 말하는데?
우와, 치지직 아이디예요? 우와, 나 뭐냐, 와, 치지직 내 보러 갈게요.
네.
치지직에서 보러 갈.
그러면 팔로우도 해라.
두 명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눈 조심해.
플래시.
눈 가려라.
플래시.
끝났네.
탈출.
미드 칼빵 좀요. 네 상대다. 뒤뒤뒤. 넌 뒤. <laughs>
아, 아이소. 30.
완정보.
이게 그 칼빵이구나. 보여줘.
어? 안 보이는데 이러면.
스파이크 설치.
큰일 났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응?
아, 오히려 당했어.
<laughs>
아. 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소바 제거.
살려줘요, 세이지님. 얼마 안 멀어.
네, 저 살려주세요.
나 핑했어, ping.
저.
알려주기 전에 죽었어.
Ping, ping. <laughs> 와, 이걸 칼전 안 해주네.
탈출.
이번 라이스 얼마.
아이, 저 좀 못했음.
맞긴 해.
인정.
팔로우 해줘.
레이나님, 당신은 갇힌 거예요.
팔로우 해줘. 좋아, 가자. 아, 피망 조졌다. 아, 피망에 무슨 늑대 다 물리해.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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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 칼전.
수비팀 승리.
GG.
시도는 좋았어.
가지.
여기 총이다. 지나간다. 조심해.
아이스 재민이었네.
어.
님들 0.01초에 해치 한 번만 시켜주시면 안 됨? 반해치 하지 마세요. 반해치도 하지 마. 아, 튀어봐. 죽을 수도 있으니까 튀어봐.
다들 좀 이따 보자고.
아, 늦은 것 같은데. 허이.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
간다. 지름길. 찌릿할 거다. 충전이 필요해. 볼 수 없을걸?
연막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인간 연막. 어! 이걸 죽이네. <laughs> 레이즈 0.01초 해체하면은 이렇게 세트 보고.
움직이자.
에이, 빨. 아니, 너무 빨. 진짜, 에휴, 진짜. 나같이 이런 쌈뽕한 고수가 해야지 되지. 나처럼 한다고 해놓고 한 투파 100번 정도 하면은 감찾게 됨. 이 서버가 리폰 까지면은 월셋 할 수 있어, 여기서. 이제 너미식 비우. 소리 100으로 하니까 잘 들린다. 닉스 칼빵 지금까지 2번 했거든? 이제 너미식 비우. 어!
적 처치. 난 됐고.
카카 튕김의 조짐이 보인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공격팀 승리.